이번 시간에는 프린트 스크린이라는 것을 공부하겠습니다. 프린트 PRT 스크린의 SC, 이 버튼이 키보드마다 있습니다. 매우 좋습니다. 화면 전체를 캡처해 주는 것입니다. 화면 전체가 복사되어 매우 유용합니다. 현재 화면을 이미지 파일로 만들기, 프린트 스크린 단추를 누릅니다. 그림판에 붙여넣기를 합니다. 저장하기를 눌러서 그림 6으로 저장합니다. 화면을 눌렀더니 이렇게 전체가 다 나왔어요. 아리한글 화면까지 나와서 보기가 좀 안 좋으니까 이거를 그림판에 가서 일부분만 잘라내게 하여 그림 7로 저장해 보세요. 그림판에 선택하기를 이용하여 필요한 만큼만 잘라내고 네모를 치거나 글자를 넣는 등 추가 작업도 가능합니다. 이만큼만 잘라내 볼게요. 그럼 이걸 잘라내서 그림판에 가져온 다음에 별도 그리고 빨간색 사각형도 굵게 그리고 화살표도 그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꾸민다 이런 얘기죠. 저장하기를 눌러 그림 7로 하십시오. 화면 전체를 캡처하는 프린트 스크린 버튼은 매우 유용합니다. 컴퓨터가 문제가 발생해서 누구한테 설명하는데 말로 하는 것보다는 화면 전체를 캡처하여 보내는 것이 빠릅니다. 서로가 이해하기도 좋고, 그림이나 영상 일부분을 친구들에게 보내고 싶을 때도 프린트 SC 버튼을 이용하면 매우 좋습니다. 윈도우에 있는 캡처 도구를 이용하면 더 간단합니다. 대신 그림판처럼 글씨 쓰기나 네모 그리기 등은 좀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이게 캡처 도구이거든요. New를 누르면은 그때부터 캡처를 할 수 있습니다. 색 지정으로 빨간색으로 그림도 이렇게 뭐 약간의 동그라미 같은 것도 엉성하게 칠 수 있습니다. 저장하기를 할 수도 있고 저장 안 해도 그냥 곧장 복사가 됩니다. 왼쪽 위에 새로 쓰기를 누른 다음 화면에서 원하는 만큼의 사각형을 선택한 복사가 됩니다. 아주 단순합니다. 그냥 New를 누르고 여기 와서 이만큼 사각형을 누르면 여기서 이만큼만 딱 복사가 되는 겁니다. 다른 데 가서 붙여넣기 하면 끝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이건.
연필을 눌러서 빨강색으로 원하는 선이나 글도 엉성하게 넣을 수 있다 이런 거죠. 다른 프로그램 가서 붙여넣기 가면 바로 붙여넣기가 됩니다. 아니 저장하고 싶으면 저장하기를 누르고 이름을 써주면 됩니다. 동영상 중에서 한 화면을 복사하려면 프린트 스크린을 누르면 됩니다. 영상이 진행될 때 잠시 멈추고 Print SC를 누른 뒤에 그림판에 붙여넣기 하면은 이렇게 전체가 크롬으로 된, 아니죠, 하여튼 이 화면 전체가 나오겠죠. 크롬 화면이. 이것도 좀 지우고 싶고, 이쪽 부분 지우고, 밑에 지우고, 위에도 지우고, 다시 이만큼만 써먹고 싶다. 그러면은 그림판에서 선택을 해서 이만큼만 사각형을 그린 다음에 다시 그림판을 새로 만들기로 합니다. 그림판에서 <clears throat> 새로 쓰기를 한 다음에 여기 와서 붙여놓고 사각형을 그리고 글씨를 쓸 수도 있고 작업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동영상을 부분적으로 잘라내기. 이거는 휴대폰으로는 키네마스터 등으로 하면은 매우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던데요. 저는 이제 휴대전화 사용을 잘 안 해가지고 모릅니다. 윈도우에 있는 사진을 이용하면 간단합니다. 윈도우 프로그램 중에 포토라는 걸 시작 화면으로 가져왔다가 작업 표시줄로 가져오십시오. 윈도우에 Photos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아까 빼먹었네요. 맨 처음에 할 때 딱 같이 했으면 좋았는데, 그 그림 모양 이겁니다. 아이콘이라고 하죠. Photos를 누른 다음에 영상 파일 하나 선택해 가지고 <clears throat> 이게 마술하는 영상 파일인데 Open with 연결 프로그램으로 Photos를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에 화면에 윈도우에는 화면 위쪽에서 가위가 나와서 그걸 누르면 비디오 자르기 모드가 되는 거고, 윈도우 8.1에서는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면 트림이라는 게 나타납니다. 제가 윈도우 8.1이라서 8.1 설명을 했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다, 약간 다르다 이런 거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트림. <clears throat> 화살표를 움직여서 자르고 싶은 부분으로 가가지고 시작 부분 정해주고 끝부분 정해준 다음에 복사본 저장하기를 누르면은 그때부터 동영상의 일부가 저장이 되는 겁니다. 한번 할 수 있으면 동영상 중간 부분만 자르는 걸 실습해 보십시오.